돼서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난곡동 성당에서 특별 강론과 또 특별헌금을 허락해 주신 이요셉 주임 신부님과 또 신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느님께서는 오늘 제1독서에서 하느님 믿는 사람들은 적어도 십계명을 지키면서 살아야 하고, 제2독서에서 사도 바울은 하느님의 생각과 하시는 일들이 어리석고 약하게 보이지만 어떤 인간의 지혜보다 더 지혜롭고 강하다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복음에서 하느님의 성전의 사적인 이득을 금한다고 천명하고 있습니다. 작년 이제 그 대림절 맞이하면서 본당 신부님이신 이요셉 신부님이 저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한번 난곡동 성당에 와서 특별 강론을 하면 어떻겠느냐. 제가 그 전화를 받고 잠깐 망설였습니다. 이유인즉 첫째, 제가 본당에 있을 때 사제로서 본당 신부의 역할을 제대로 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정신적으로 또 영적으로 피해를 주었던 신자들에게 직접 만나서 보상을 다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이 두 가지 때문에 저는 늘 죄스럽고 미안하고 송구스럽고 그런 마음을 갖고 살았습니다. 그럼에도 오늘 제가 이 성당을 찾아온 것은 첫 번째로 26년 전에 알코올 중독자였던 그 신부가 죽지 않고 아직도 살아있구나, 그런 모습을 <laughs> 보여주고 또 회복되어서 중독자 사목을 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려주고, 두 번째로는 뭔가 음주로 인해서 제가 있는 동안 마음으로 또 정신적으로 심리적으로 그 고통을 겪은 그분들에게 오늘 이렇게 미사를 봉헌하면서 보속을 해야 되겠다. 세 번째로는 제가 이제 사제가 돼서 본당을 보좌 신부 빼고 본당 신부만 4개의 본당을 거칩니다. 길동성당, 상계동, 면목동, 난곡동 성당. 그래서 신부는 마지막 본당 신부를 이제 한 그 본당, 이제 제가 죽었을 때 신부들을 어디 갖다 놓죠? 시신을?
명동 지하성당에. 그때 이제 제가 죽었을 때 여러분들이 와서 영도를 좀 바쳐달라고 부탁하기 위해서 어쨌든 왔습니다. 예. 전 사실 이게 부탁하려면 뭘 갖고 와서 부탁을 해야 되는데 빈손으로 와서 죄송합니다. 예. 제가 이제 1996년 9월에 난곡동 성당으로 본당 신부 발령을 받았습니다. 근데 그 다음날 노량진 본당 신부님이셨던 수맥을 찾으시는 임웅순 신부님이 전화가 와서 식사를 좀 같이 하자. 식사를 만나서 하는데 다짜고짜 축하한다는 얘기는 안 하고, 허신부, 난곡동 성당에 이제 갔으니 곡소리가 나겠네. <laughs> 곡소리가 나겠네 그러더래요. 아, 신부님 만나자마자 재수없는 소리 하지 마세요. 그랬더니 이 사람아, 우리 교구에 그 중곡동 성당, 월곡동 성당, 응? 또 네가 이제 부임한 난곡동 성당, 이런 곡이 들어가는 성당들이 있는데 내가 사제생활하면서 쭉 봐왔는데 그 성당에 신부들이 가면은 신자들하고 분란이 나고 싸움질을 하고 그래서 중간에 그만두고 그렇지 않으면 병이 걸려서 암이 걸려서 죽는다. 그래서 신부님, 그래서 제가 밥을 먹다가 나 갈래 그러고 <laughs> 이제 성당으로 왔습니다. 그런데 뒤에다 대고 너 나중에 그 말이 맞나 안 맞나? 두고 보자. 딱 그래요. 딱 한 잔 하려고 했는데 한 병, 두 병, 세 병도 모자라 지금이 몇 시인지도 모르네. 어느새 새날이 밝아와 지난밤 후회만이 가슴을 짓누르네. 술을 마신 후에 자괴감과 후회, 절망감을 느끼면서 이 글을 쓴 사람이 바로 26년 전에 저의 모습이었습니다. 제가 사제가 되면서 평생 동안 주님만을 사랑하고 충성을 다하겠습니다. 결심했습니다. 그런데 사제 생활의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제가 충성을 바치겠다는 그 주님이 주님으로 바뀌어버렸어요. 근데 그 발음은 한국 발음으로 주님, 주님 다 똑같은데 그 주님이 뭐냐? 술주자인 주님.
그런데 언제부터인가 제가 정상적으로 제 주량의 어떤 술을 마시는 게 아니라 오버해서 과음하고 어떤 때는 기억이 나지 않아요. 제가 오늘 사목회장님과 이제 아침 식사를 하고 제가 요 성당 문 앞에 바로 오다가 잠을 잔 데가 있어. 네? 어디서 잠을 자? 요 전신주 밑에서 잠을 잔 적이 있어. 어떤 날 사목님들하고 이제 술을 마시고 나 혼자 성당에 올라온다 그러고 이제 제 생각에는 사제관에서 한참 잠을 잔다고 생각했는데 추운 거예요. 그래서 순간적으로 이불을 덮지 않았나? 또 눈을 떠보니까 사제관이 아닌 거예요. 그리고 제가 옷도리는 그 전신주에다, 전신주 없어졌더라고. 그 전신주에다 딱 걸어놓고 그 집 올라가는 계단을 베개 삼아서 자고 있는데 순간적으로 야, 이거 신자들한테 걸리면 어떡하지? 그래서 빨리 사제관으로 돌아. 어? 그때가 뭐 시간 새벽 3시 반 이렇게 되니까 성당에 오는 신자가 없었길래 다행. 근데 뒷날 내가 얘기 들어보니까 또 그 형제도 뭐 술에 문제가 있었는지 저를 봤다 그러더라고, 나중에. 그 사람도 문제가 있는 거죠. 새벽 3시에 집에 가는 사람이. 예? 그래서 제가 오늘 여담 삼아서 그러긴 그랬습니다. 제가 여기 본당에 있을 때 술로 인해서 일어났던 어떤 사건, 행동, 또 뭐 언행 이런 모든 것들을 증인들을 다 모으면 이 지금 앉은 좌석보다 더 부족해요. 어? 저 지하까지도 앉아야 돼. 그래서 저를 신문하려면 아마도 몇 년 걸릴 거라고. 그 한 사람 한 사람 증인을 저거 하잖아요. 증인 신문을 하잖아요. 예, 그런 농담도 했습니다. 제가 이제 이 성당에 있을 때 어쩌면은 그 당시에 이제 알코올 중독이 심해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제로서 미사 봉헌이나 또 성무활동도 제대로 할 수 없었던 상태였죠. 그래서 신체적으로나 영적으로 바닥을 친 지금 목숨이 없고 11년 전에 돌아가신 우리 교구의 총대리이신 김옥균 바오로 주교님이 저를 이제 어느 날 부르더라고. 왜? 뭐 교구에 그 소문이 안 들어가겠어요? 사실 이호수 신부님도 조심해야 될 게요. 이 안에 난곡동 성당의 교적을 가진 신자인데 위장을 해서 교구 신자들이 있어요. 교구 신자. 교구 신자가 뭐냐면 교구장님이신 정순택 그 주교님이나 다른 주교님들을 만나는 그 교구 신자라래. 그걸 갖다가. 그래서 이제 우리 이요셉 신부님의 일거수일투족을 다 보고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걸 이제 바로 스파이라래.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시 스파이 있으면은 신부님한테 조용히 해서 목을 날려버려야 돼. 그래야 신부님이 5년 동안 편안히 있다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제 이제 그런 어떤 음주하고 미사도 못 드리고 이런 것들이 이제 교구에 토됐겠죠. 그래서 이제 그 총대리 주교님이 저를 딱 부르더니 허신부 상태가 안 좋으니까 이제 알코올 중독 치료를 받아야 돼. 주교님 어디 가서 받습니까? 주교님 모르죠. 왜? 본인이 안 받았으니까. 저보다 뭐라냐면 카나다나 미국이나 호주나 아일랜드에 가면 받을 수 있어. 저 영어도 못하는데 무슨 치료를 받습니까? 저 한국에서 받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전라남도 광주 요한병원에서 이제 정신병원이죠. 거기 들어가서 1년 동안 이제 치료를 받게 됩니다. 제가 이제 사라지니까 송별식도 안 하고 사라진 거예요. 송별 미사고 나발이고 없이 그냥 어느 날 사라졌다니까 2월 23일 날 입원해라. 뭐 발령이 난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이상한 소문이 나지. 야, 그 신부 술 처먹고 돌아다니면 술집에서 어떤 술집 아가씨하고 애를 베고 이제 독한 거야. 그 애가 아마 대학을 다닐 거야. 뭐 온갖 소문이 난무했겠죠, 그냥. 그리고 이제 1년 뒤에 제가 딱 올라와서 사람들을 만나면 뭐라면 어디 갔다 왔냐고. 어디서? 지금 대통령이 누구예요? 1998년 2월에 김대중 대통령이 대통령 취임합니다. 여보시오, 지금은 전라도 말 안 하면은 관공서에서 가도 제대로 대접 못 받습니다. 그래서 제가 전라도에 1년 동안 유학을 갔다 왔습니다. <laughs> 그랬어요. 그래서 전라도 말도 조금 배우고 뭐 그랬습니다. 어쨌든 제가 이제 병원에서 1년 동안 치료를 받으면서 거의 끝나갈 무렵 아침에 일어나서 아침 기도를 마치고 묵상을 하는데 묵상을 하려고 성경을 딱 폈는데 이사야 예언서 43장 18절에서부터 19절에 말씀이 제 눈에 딱 들어옵니다. 지나간 일을 생각하지 마라. 흘러간 일에 네 마음을 묶어두지 마라. 이제 내가 새 일을 시작하겠다. 제가 이 말씀에 한없는 자비와 위로를 받았지만 또 한편으로 무슨 일을 새롭게 시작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저처럼 중독으로 고통받는 사람들을 위해서 죽을 때까지 중독자들을 위한 사명을 해야 되겠다. 그런 결심을 하고 99년 알코올 사목센터를 개설해서 지금까지 중독자를 위한 사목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강론을 통해서 우리 삶과 신앙에 피해를 주는 중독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술이나 도박, 마약, 인터넷, 쇼핑, 일에 중독되면 순간적인 즐거움을 추구하지만은 몸이나 정신, 영혼, 가족들에게 엄청난 피해를 줍니다. 금년 구정에 30살 먹은 아들이 술에 취해서 자기 아버지를 살해. 작년에 그 배우 이성균, 그 사람이 마약 문제로 자살하죠. 또 게임 중독에 걸린 2학년 중학생이 어머니를 살해하고 자신도 자살하게 됩니다. 제가 오늘 조직미사에 오신 여러분들한테 혹시 청소년들 중고등학교 다니는 학생들을 자녀로 둔 자매님 계세요? 거기는 다 컸어? 시집, 이제 손주 봤어? 어쨌든 이 학생이 맨날 게임만 하니까 엄마가 그날 아침에 학교 가는 아이한테 야, 너 이제 오늘부터 게임 좀 그만하고 공부 좀 해. 그러니까 이놈이 옆에 있는 야구방망이로 어머니 머리를 쳐. 그래서 뭐가 됐어요? 홈런이 된 거야. 그래서 어머니가 거기서 직사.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 중에 혹시 고등학교나 중학교 다니는 학생들이 있는 집은 집에 가서 그런 막대기나 무슨 야구방망이 그런 거 다 갖다 버리세요. 응? 응. 맞아 죽지 말고 아들한테 제발. 응. 어쨌든 중독이 되면 가정적으로 사회적으로 심각한 문제를 일으키고 또 끝내는 자살하거나 불행으로 삶을 마치고 맙니다. 우리 사회에 이 중독이라는 문제가 너무 많이 퍼져 있고요. 또 그래서 현재 알코올 중독자 한 700만 명, 도박 중독자 600만 명, 인터넷 중독자 400만 명, 마약 중독자 100만 명, 4명 중에 한 명은 중독자예요. 그런데 이렇게 심각한데도 작년에 5천 명 정도가 치료받지 않았다는 거 5천 명 정도가 있어요. 중독이 되면 하나님이 주신 지능이나 감정, 의지 모두가 망가집니다.
그래서 이제 중독의 문제를 가진 자녀나 또 남편이 있게 되면요, 막 하소연하죠. 술 좀 그만 드세요. 도박 그만하세요. 어? 나 못 살겠어요. 이렇게 하소연하지만은 어떤 감정이나 의지가 모두 무너졌기 때문에 못 일으킨다는 거예요. 술은 나의 눈을 멀게 하여 하느님을 가리우고, 술은 나의 귀를 멀게 하여 하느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게 하고, 술은 나의 정신을 흐리게 하여 하느님을 몰아냅니다. 라는 내용의 시를 썼습니다. 그리고 우리 신앙생활과 또 은총생활을 방해하는 가장 최대의 적이 뭐냐면 죄를 짓는 거예요. 죄를 짓게 되면 하느님의 은총을 유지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중독에 빠지게 되면은 그런 어떤 죄의 뿌리라는 실제종, 교만, 인색, 미색, 탐욕, 나태, 분노, 질투, 이런 죄들을 수없이 지을 수밖에 없습니다. 마태복음 15장에서 육정이 빚어내는 일로 음행이나 추행, 분노, 싸움, 술주정, 휘청대고 먹고 마시는 상태에서 죽으면 구원을 받지 못할 것입니다. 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바오로 사도는 고린도전서 6장에서 술주정꾼들은 하느님 나라를 차지하지 못할 것입니다. 이렇게 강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중독의 문제를 가지고 심각한 여러 가지 문제들이 막 발생하는데도, 또 주위에서 문제가 있다고 하는데도 중독자들의 특성이 나는 중독이 아니다, 이렇게 강하게 부정하고, 또 치료를 권하면은 거부하고. 그래서 참 안타까운 실정인데, 중독이 됐을 때 이 중독이란 질병도 진행성 질병이기 때문에 치료가 늦어지면 늦어질수록 회복이 어렵습니다. 한 2년 전에 의사로부터 이제 알코올 중독 문제를 가지고서 의사로부터 3개월의 그 간경화 문제로 3개월의 시한부 인생을 이제 진단받은 거예요. 3개월밖에 못 삽니다. 그래서 제가 그 자매님을 만나면서, 자매님, 그동안 중독에 빠져 있었던 시절이 있었지만은 지금부터라도 이제는 맑은 정신으로, 술이 취한 모습이 아니라 맑은 정신으로 하느님을 만나셔야 됩니다. 그래서 돌아가시고 제가 가서 또 장례미사도 드려주고 그랬습니다.
아들이 의사인데 아버지를 보냈어요. 알코올 중독으로 보냈는데 벌써 간 이식 수술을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런데 간 이식 수술을 하고도 술을 또 마시는 거예요. 술 또 마시는. 형제님, 술 마시면 죽는 거예요. 마시면 안 돼요. 신부님, 술 마시면 소독된답니다. 그럼 정신이 뭐가 그러더니 결국 돌아가셨죠. 뭐. 어? 돌아가셨죠. 어쨌든 저희 알코올 성을 통해서 작년에 치료 모임과 피적을 통해서 1600명의 중독자들을 만났고 또 400명의 또 가족들 만나서 치료했습니다. 이 중독이라는 것은 혼자서 회복할 수 없고 전문가 도움이 절대로 필요한데 저 역시 이제 주교님의 권고와 또 어머님의 기도로서 제가 회복되었다고 믿고 있습니다. 나의 그 시간의 흐름마저 잊은 고요한 밤, 주름 잡힌 어머님 손에는 로사리오 기도가 밤새 이어지고 아들의 회복을 위한 간절한 바람, 밤잠마저 마다한 기도와 희생으로 지새던 손으로 셀 수 없는 밤들이 나의 회복이 된 동화집입니다. 네. 어쨌든 중독자들이나 이제 가족들은 중독자 그런 치료를 포기하거나 회복의 끈을 놓지 말고 노력해야 되고요. 또 어떤 중독이든지 치료받으면 얼마든지 회복해서 건강한 삶을 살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알코올 이제 이런 중독자들을 사목하면서 쓴 책 몇 권을 좀 소개할까 합니다. 이제 이 책 오늘 제가 뭐 한 100권 갖고 왔는데요. 안 팔리면 다음 주에 또 와서 또 팔 겁니다. 다 팔아야 돼가지고 이제. 예. 그래서 이제 여담으로 하고요. 예. 사실은 이제 제가 20년 동안 중독자들을 만나면서 치료하는데 어떤 약물이나 병원 치료만으로 회복되는 게 아니에요. 어떤 하느님의 은총, 하느님의 어떤 대한 기도 이런 걸로 이렇게 함께 할 때만이 회복이 가능한 것 같아서 술 때문에 죽지 않겠다라는 이제 또 그 다음에 이제 해는 이제 붉은 얼굴로 인사하네. 이 책이 사실은 난곡동 성당에 와 연관된 책 제목이에요. 제가 입원하던 98년 1월로 기억돼요. 겨울이니까 아침 6시 미사 끝나니까 어때요? 환해요? 깜깜해요? 혹시 일요일날 겨울에 아침 미사, 새벽 미사 오면 깜깜해요. 근데 제가 아마 그 당시에 대한민국에서 미사를 제일 빨리 드리는 신부였을 거예요. 제 머릿속에는 어쨌든 미사를 빨리 드리면 5분이라도 빨리 끝내고 술집에 가면 한 병을 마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주일날인데 아침 미사 끝나고 내려가면서 해장국집에 가서 소주 한 서너 병만 까고 이따가 11시 와서 교중미사 드려야지. 그리고 마시기 시작했는데 창문으로 햇빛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같이 있던 형제님한테 이제 해가 떴나? 그랬더니 신부님 저거 지는 해입니다. 그래서 <laughs> 해가 이거 뭐 어쨌든 대학로에서 이 책 내용을 보고 영국도 올라가고 제가 이제 아까 중간중간 읽었던 어떤 시집 참 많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알코올 중독자 가족들을 위한 책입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 중독자 사목을 위한 여러분들의 특별헌금과 도서 판매 수익금이 어쩌면 죽어가는 중독자의 한 생명을 살릴 수 있을 것입니다. 뭐 특별헌금 또 이렇게 오늘 걷는다고 해서 어떻게 기분 좋았어요? 나빴어요? 얼마? <laughs> 특별헌금 얼마 갖고 왔어요? 그냥 1,000원짜리 하나? 그래서 이제 부담감 없이 제가 25년 전에 분명히 그랬잖아. 저 송별미사 안 하고 떠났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때를 생각해서 송별미사하고 전별금 정도 던져준다. 어? 저 인간한테 그 마음으로 그냥 하시면 돼요. 예. 예.
오늘 다시 한번 특별강론과 특별헌금을 허락해 주신 주임신부님과 또 모든 신자분들께 감사드리고, 또 여러분 가정과 가족들에게 하느님께서 영간의 건강과 또 평화를 주시기를 간청합니다. 내가 그때 술을 마시지 않았더라면 건강한 몸으로 살고 있을 텐데, 내가 그때 술을 마시지 않았더라면 맑은 정신으로 살고 있을 텐데, 내가 그때 술을 마시지 않았더라면 좋은 사람들을 많이 만날 수 있었을 텐데, 내가 그때 술을 마시지 않았더라면 하느님을 좀 더 사랑했을 텐데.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